안녕하세요. 올챔프 장인 순삭입니다. 오늘은 제가 20대 중반이 넘어가면 사용할 수 없다고 하는 전설의 crosshair .1을 들고 왔습니다.
모니터에 먼지 꼈어.
먼저 팀 데스매치에서 한번 사용해볼 예정인데요. 원래 저는 십자가 crosshair만 쓰다가 밴달 유저는 점이 좋다고 해서 이번에 한번 적응해볼 예정입니다. 이 crosshair는 어린 사람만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어려서 그런지 저한테 딱 맞는 옷인데요. 바로 순삭. 그렇게 팀 데스매치를 한 판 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crosshair로 경쟁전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기다리셨던 요루를 할 겁니다. 요루를 칼픽하는 제 양심처럼 매우 작은 crosshair를 사용할 예정이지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작은 고추가 맵다. 제가 얼마나 매운지 이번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내가 작다는 건 아니고. 첫 맵은 바인드입니다. 벌써 스파이크가 설치됐네요.
スモークない。
레이저 완전 개피! 타이밍 한번 잡고 peeking. 상대가 들어오기 전에 플래시로 지연을 한번 시켜줍니다. 순삭. 이번에 궁극기가 생겨서 저지를 한번 샀습니다. 요루 궁과 저지는 매우 좋은 조합이거든요. 시작하자마자 텔포를 보내놓고 궁을 쓰고 텔포를 사용하면 달려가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A에 있는 적들의 위치를 대부분 다 확인했네요.
3A、3A。
Back site에 있는 스카이를 노려줘야겠습니다. 간다! 우리 팀이 B를 가고 있습니다. 요루의 진입 타이밍은 혼자서 들어가기엔 굉장히 어려우므로 사이트 내부에서 교전이 벌어지는 순간 우리 팀이 싸울 때 TP를 타면 상대가 신경 쓸 수 없는 환상적인 TP가 됩니다.
あ、そっか。
상대가 후카를 가렸네요. 이 타이밍에 빠르게 한번 찔러줍니다.
CT とそっか。
라스오카. 바로 순삭. 요루는 운영하기 최적화된 요원입니다. 샤워에 압박을 주면서 A fake를 넣어주고 B로 갈 겁니다. 사이퍼를 끊어줬으니 바로 궁극기를 쓰고 상대는 elbow 하나, A 2명. 바로 elbow를 압박하면서 괴롭혀버려.
2 CT。
순삭. 그리고 요루는 이런 fake도 많이 해줘야 하죠. 사이파이. 아까 판에는 바로 TP를 타고 B로 갔으니 이번에는 lurking을 돌 겁니다.
바로 순삭. 저는 오늘 미역국을 먹었습니다. 아버지 생신이셨거든요. 미역국은 국 중에서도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는 베스트 국인 것 같습니다. 그럼 미역국을 더 맛있게 먹으려면 미역을 푹 익혀 먹어야 하는데요. 미역을 제대로 안 익힌다면 싱싱 미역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수비 때 요루는 먼저 싸움을 유도해 여기저기 많이 흔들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텔레포트를 반대쪽 사이트로 배치해 지금 A숏이 없네요.
이런.
B로 오자마자 숨어있는 게 아니라 바로 교전을 한번 봐줍니다. 순삭.
Nice. He has a drone.
요루는 쫄지 않고 매 라운드 전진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은 쫄았습니다. 그래도 이겼으면 된 거 아닐까? 상대가 A러쉬로 오고 있습니다. 바로 궁으로 위치 체크해주고 넌 못가, 못가, 못가.
하이파이 연지 갔다.
절망적인 2대5 상황이네요. CT로 TP fake 한번 해주고 오오오오. 상대가 신중하게 게임을 하네요. 1대4인데 안 오네. 그러면 제가 가야죠. 아, 아깝다.
오씨 헤디.
いや、惜しい。ナイストライ。
결국 연장전까지 왔습니다.
今、ショート詰めることわかんない。
ワンオペ。
B롱에서 본대가 오퍼에게 막혔네요. 이러면 살짝 샤워를 한번?
シャワークラブ。
B3。
그래도 이건 A를 가야만 합니다. B로 돌리기엔 무서워. 어? 레이즈가 무리했습니다.
ロブモーション開いた。
One CT。
일단 샤워로 자리를 옮겨줍니다.
ショートケア、ショートケア。
ヘブン。
シティワン。
나중을 대비해서 back site에 TP를 하나 보내놓습니다. 어차피 아끼면 똥이야, 아끼똥.
ヘブン死んだ。
ランプワン、ランプワン。
ランプ見てる。
사이퍼 발소리를 듣고 텔포 fake. 바로
ナイス。
え、強すぎ。
순삭.
ナイス。マジで。
ナイス。
ナイスナイス。
이번엔 B롱에서 낚시 중입니다. 걔를 부시고 플래시 던지면서 분신 보내고
B 寄っちゃうわ。
그리고 TP 보내면서
2,000 years later.
30초 동안 여기 앉아 있었습니다.
スカイ。
이젠 가야겠지?
ワンショー。
잠깐만요.
Two side, two side.
설치 소리 나는 곳 쏴주면서 순삭.
One long.
너무 뻔해. 먹까 먹까 먹까.
나이스.
Nice.
연장전이 되면 대부분 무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Short sky, short sky.
그리고 나서 자신 있는 peeking. 바로 순삭.
넘어가세요.
Nice.
바로
強
強すぎ。
순삭. 그렇게 마지막 라운드까지 승리하면서
ナイス。
ナイス、実
바인드를 carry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楽しかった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ナイス、夜さん。
MVP 바로 순삭. 다음 map은 펄입니다. 요루는 TP를 깔아놓고 빠리빠리 백업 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상대팀 입장에서는 어느 사이트를 가도 얘네 왜 3명이야? 이런 느낌이 들게 만들어야 합니다. 상대가 eco인데 B가 뚫렸습니다. 어? 가디언도 뺏겼네? 가디언 들고 앞으로 와? 이득? 순삭. 제가 요루를 하면서 느낀 건데 요루는 백업만 잘 다녀도 1인분인 것 같습니다. 요루가 있으니 벌써 사이트 3명이거든요.
絶対
Yummy. One more flash. 이거 핵으로 신고당하겠는데? 어? 클로브 멍 때려. 이거 에이스?
One
바로 순삭. 상대가 체임버라 계속 전진을 나가보고 있습니다. 어? 트레이드 마크도 없네요. 이러면?
아, smoke
엥?
이렇게. What?
바로 순삭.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순삭은 요루를 잘하는 것도 맞지만 저한테 맞는 crosshair .1을 찾았기 때문에 오늘도 성장한 것이라는 걸요.
오늘 이렇게 새로운 crosshair와 요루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작은 crosshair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벌어진 스코어 때문에 그런지 상대팀 멘탈이 터져버린 것 같더라고요. 공수교대가 되자마자 상대팀이 항복하면서 이렇게 펄도 승리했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삭이었습니다.